어? 아니 뭐야? 그냥 지하철이 아니고 이거 일 호선이었구만. 야, 이 고양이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냐 이거? <laughs> 추도 다 뺏긴 것 같은데? 어? 잠깐만, 이거, 이거 뭐야? 라디오? 어, 라디오 주파수가 사냥꾼으로부터 당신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예? 잡히면 끝장이다. 시작 지점에서 다시 태어난다. 아, 잡히면 안 된다? 헉, 뭐야, 방금 뭔가 지나간다. 뭐야 이거? 라디오 틀어. 튼다. 라디오 튼다. 어? 안 가? 어, 뭔데? 누군데? 누구요? 누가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방금? 누구지? 야, 씨, 물러가. <laughs> 가라. 나 라디오 있다. 이거 뭐야? 왜 지 혼자 움직여? 가라. 가라고. 라디오 틀었다. 여기 아닌가 봐. 어, 씨, 잠깐만. 너가 그 환자 육십육인가 그 친구인가? 아니 저거 자세 뭐야? 화장실 가고 싶은 것 같은데? 오케이. 라디오 성능 확실하. 어, 뭔데? 아니 라디오 틀었잖아요. 어, 왜, 왜? 뭔데?